이봐. 야, 그거 기름인데 먹을 거야. <laughs> 기름, 기름 내라고 준 거를 먹네요, 이 처제가. 세봐. 세봐. <laughs> 네, 기름, 기름 내라고 올린 고기. <laughs> 오, 잘 익었다고 맛있대. 잘 먹어서 좋다, 니들. 아? 꽁냥뭐 쑥! 쌀매, 야. 꽁냥뭐 쑥, 내 비바. 오. 야, 아직 안 익었어. 니들 이거 먹고 아침에 배탈 났지 않았어? 얘들 여러분 이걸 지금 두 번째 먹어봐서 그래요. 두 번째 먹어봐서. 익은지 안 익은지 그건 잘 몰라요. 야, 그럴 거면 생으로 먹지 뭐하러 그걸 그, 그 물에 넣어 먹어. 잘 먹자 그래도. 그러니까 이거 고기 먹을 때 <laughs> 지금 기름 여기다 발라서 고기 안 붙게 하려고 준 거를 우리 저 우리 처제가 이제 안 할게요. 매. 제 이름 매예요. 매. 매가 이걸 먹었어요. 맛있다. 뭐 새우가 덜 익어도 먹고. 저도 알 수 없습니다. 네, 신다시 한 번 더 뭐 말씀드리지만 라오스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그리고 관광 온 한국 사람들도 가장 멋, 맛있어하는 음식. 하지만 단점은 좀 덥다는 거. 그리고 좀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 지금 얘들 고기 빨리빨리 올려야지. 그래야 빨리 먹지. 그 불판이 좀 작다는 거. 생각보다 단점이 좀 있네요. 불판이 작아서 좀 성질 급한 사람들은 좀 기다리는 게 좀 지루할 겁니다. 저 같은 사람. 저는 오늘도 그냥 구워주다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제가 왜 혼자 떠냐면 얘들 먹느라고 이거 인터뷰 안 됩니다. 어차피. 뭐 물어봐도 먹느라 바빠서 그냥 이렇게 육회를 먹지. <laughs> 아직 안 익었어.
애들이 더워할 정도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저도 원래 땀 범벅이어야 되지만 요 머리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헤어밴드. 여정, 어, 여정, 여정. 예. <laughs> 자, 여정, 네. 여정, 여정, 네. 에, <laughs> 귀여워. 네, 오늘도 우리 꼬맹이들하고 라면, 네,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애가 이렇게 앉아있다는 얘기는, 네, 라면을 먹고 싶다는 얘기죠. 확실합니다. 네. 원하는 게 있으면 그냥 바로 그냥. 하지만 먹으면 빠이빠이. 어, 뭐, 어, 어떤 면에서는 프로라고 할까요? 이제 라, 또니가 라면을 하도 많이 끓이다 보니까 잘 끓여요. 네, 이렇게 같이 또 아침을 끓여 먹습니다. 장모님도 드리려고. 장모님 좋아하는 오징어 짬뽕 사왔습니다. 네, 아무리, 아무리 많이 끓여봤다 해도 물 조절이 생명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합니다. 오늘 물이 얼추 맞는데? 오케이, 그래. 나. 예. 라면 냄새를 맡고 몰려드는 우리 친구들. 예. 오늘도 장모님 모시고. 장모님 저 라면을 잘 드세요. 직접 보고 계시죠? 바이바이. 너무 귀엽죠? 에, 아니. 에. <laughs> 짜오, 짜오. 오늘도 기운 받아갑니다. 네, 서, 사. 안녕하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나 라요 뒤에 제 뒤에.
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그때 뭐 여정이 안녕하세요. 워짜오니 감사합니다. 그냥 먹니 감사합니다. 네, 네, 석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케이, 네, 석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게 라베 하가 넌데 라가
행동대장입니다. 예, 인사 한번 하기 힘드네요. 예, 우리 수족들 오자마자, 예, 좀 챙겨줘야죠. 그래야 말을 잘 듣죠. 오케이. 샹! 어, 와. 샹 왔어요. 어쩌! 어, 어쩌! 어. 네. 네, 매번 하는 거지만, 그, 제가 약을 그때 한 번 드린 내용만 나갔죠. 근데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매번 이렇게 사옵니다. 매번. 매번.
매번 이렇게 사옵니다. 이 약이 좀 비싸요. 아, 이 약이 하나에 한 만 오천 원 정도? 아, 그러니까 좀 비싸죠. 아, 뭐 우리 입장에서도 뭐, 어, 만 오천 원? 약간 이런 거지만 여기서는 좀 많이 비싼데, 요게 아플 때 먹으면 바로 가라앉아요. 약간 뭐 제 생각에 약간 겔포스 계열이 아닌가 싶은데, 예. 엄청 비쌉니다. 엄청 비싸요. 예, 그 다음에 요거 혹시 의학계에 계신 분은 좀 아실 거예요. 요거 나프록센이라고 관절 염증에 좋습니다. 그래서 맨날 락게로 사다가 이제는 계속 박스로 사와요. 예, 예, 박스 보여드릴게요. 예. 예, 이게 정확히 그냥 소염 진통제입니다. 소염 진통제. 우리 어머니도 어깨 아프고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할 때. 예. 그러니까 이게, 예, 별거 아닌데, 우리한테 별거 아니에요. 우리한테 별거 아닌데, 이게 여기서는, 예, 구하려면은 읍내 나가야 되고, 없는 살림에 쪼개서 내야 되고 하니까, 예, 제가 이렇게 항상 이만큼 사옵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예, 이게 예뻐 누님하고, 예, 우리 장모님, 그 다음에 연애 엄마, 예, 그렇게 드리려고 사온 거예요. 주기적으로 사드립니다. 제가 노는 줄 아셨죠? 여러분들이 지루하실까 방송에 내지 않는 것 뿐입니다. 아, 우리 장모님이 제가 요 전에 촬영 왔을 때 제가 이걸 사다, 이게 전에 사다 드린 양이거든요. 이거를 저한테 통을 주시면서 이걸 좀 사다 달라고. 그래서, 아, 예뻐 누님하고, 예, 연애 어머니 오시기 전에 미리 두 통을 챙겨 드릴게요. 두 통을. 아니, 누나, 으아, 예뻐, 니 염에.
要不有了，你你，要不有了，
내 송아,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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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要不有了。
아, 예.
哎你呢？讲。
여가 다시 또 살이 좀 올라오네. 여, 어제 봐, 내 짜니 째 멤버. 짜니 후파설 나와. 기또와. <laughs> 여기 복용법이 라오스 말로 적혀 있는데 라오스 말로 아냐고 모를 거라고.
너무 너무
여, 여, 니 멍매, 니 매냐, 멍매.
cái chẳng nó cái gì nữa là
아, 아니 왕, 왕이냐, 멍매, 왕이냐, 파살 나와.
bố nhé.
아, 네, 가자 봐, 여, 맞아, 메타오. 아, 보면 메타오, 메짜오, 거터, 메타오 보면 메짜. 아니, 와 예뻐. 대박, 그니까, 와 이제 그니까.
กินตอนเช้าสวยแรงสาม
니 저 뭐 홍아.
นี่
네, 라오스 글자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저처럼 가, 까방돈이에요. 누나, 나 예뻐. 가져봐. 어. 그 다음에 요거 진통제도 좀 나눠드릴게요. 나눠드릴 분이 많은데. 응, 응, 성사.
안녕하세요.
어, 가져봐, 야. 라오스가 모르는데. 짜오, 매짜오. 아, 어머니한테 직접 드릴게요. 네, 네, 네. 아니,
더 늘 못 라이고
아트바이 네, 아니, 아트바이.
나 너 뭐 뭐 뭐 뭐 이게 너 응.
영종말로 설명 중이시. 뭐 끼는 바다, 낀 바라, 잼에 낀. 그죠,
너 뭐 더 너.
라까? 아니, 아니, 으아 예뻐. 아니, 으아 예뻐. 네, 똑같이.
더 너무 커가 너.
그 진통제 열 알짜리 다섯 개씩 드렸어요.
예, 더 했다 보면 커가나.
다섯 개씩 드리고 또 달란물이 많으셔서 요거는, 요거는 따로 여기 좀 한두 개씩 드릴게요.
还个里面好多
요거는 우리, 네, 또 진통제 요만큼 남았는데 우리 등대지 형님한테. 나중에 여러분 기회가 되면 물론 이게 이 한 번으로 모든 게 나아질 수 없는 거 알고 있습니다.
맞아.
근데 그래도 이 저는 이 진통제가 참 고마운 약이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괴로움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는 약이랄까. 그래서 나중에 한꺼번에 하지 병을 치료해 주지 말은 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당장이라도 단 며칠이라도 예, 예, 고통에서 좀 자유로우시리라 예, 드리는 거예요. 연애, 연애 어머니가 애들 키우느라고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손녀들, 손자들 키우느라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우리 손녀들은 어차피 뭐 자주 얻어먹었으니까 오늘은 수족들을 위한 어린이날 한번 해보죠.
아이 저거 로.
어린이날이잖아요.
진짜 너는 너 던져 거
우리 동네 애들 다 못 챙기기 미안할 뿐이지.
땅에 좀 뭐 해 rồi.
오늘 비가 와서 다들 일 안 갔어요. 하지만 우리 장인어른은 갔다 오셨어요.
요.
비 흠뻑 맞고 오셨어요. 허빠이 해병 짜삐냐 뽀빠이.
이 강을 그냥 로 좀 더 불러 확대 좀
키카는 그냥 뭘 랑퐁네. 자, 뭐다 이 랑퐁. 능가 능차래.
예,
장인어른은 비 흠뻑 맞고 왔는데 말이에요.
어느 아직 켜.
뭐 약이 나중에 대량으로 한번 사도록 뭐 프로젝트 같은 거 한번 해보죠.
그래 주 부양 nó hay
어찌됐건 제가 이게
봐봐 저기 다.
방송에 자꾸 같은 내용이 나가면 좀 그러니까 가뜩이나 재미없는 방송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찍고 있다. 예, 이렇게 하, 주고 있다. 예. 근데 자주 나가는 내용이라 굳이 하지 않는다. 과자 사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렇다. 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다 젖으셨어요. <laughs> 일 갔다 오셨어요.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지금 뭐 장인어른이 아니지만 그래도 이미 한번 장인어른 했으니까 호칭은 그대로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이렇게, 예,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기가 아내 엄마, 예, 우리 장모님, 그 다음에 우리 등대지기, 등대지기 형님의 와이프 아시죠? 그 앞에 그러니까 우리 둘째 와이프 조아의 어머니입니다. 예, 어머니고 이 친구는 제가 맨날 거기 불 쬐고 뭐 음식 만들었던 고집의 세대, 예, 고집의 세대. 그게 이제 우리 장모님 근처에 사는 가족들이에요. 딱 요렇게, 딱 요렇게 가족들이고,
Có thì có mua không luôn này có mua có
요렇게 가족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애네 집도 요 근처로 이사를 왔죠. 그래서 총 요렇게 다섯 집, 다섯 집. 다섯 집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물론 여러분들의 힘으로 가능했던 선물입니다. 수건 사업이었죠. 네.
มาซักเลยตู้ซักผ้าเราจะซื้อมาให้
네. 세탁기를 사는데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 세탁기를 놓을 거고 그렇게 다섯 집이 같이 써라. 대신에 놓기는 우리 어머니 집에 놓고 대화 짜이 파이 짜이 파이 파이 노이는 응아 노이는 노이는 네 가지고 능대하네 노이는 파마시 판 사오판 그래. 파마 사오판 그래. 파마 사오판 그래. 예, 전기세도 조금씩 나름대로 알아서 하시라고. 예, 세탁기를 원래는 오늘 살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와서 지금 뭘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세탁기를 놓고, 예, 좀 세탁해서 좀 편해질 수 있도록. 여, 자, 그니까 사캉 마유니 사캉. 그죠? 아, 여, 연애 집도 여기 좀 멀긴 하지만 여기 갖고 와서 편하고. 근데 또 이렇게 말을 해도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지정해줘도 주변에 다 친척이기 때문에 나도 한번 쓰자, 나도 한번 쓰자 다 돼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일, 이 년 안에 고장 납니다. 그래도 일단은, 일단은 진행하겠습니다. 느, 느, 네, 느, 성사, 어짜. 구독자분들도 인사했어요. 우리 누리님도 지금 인사했어요. 어, 인사 잘해야 돼요. 네, 예, 예. 빰, 아마도, 어, 지금은 이제 세탁기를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제 배달이 어떻게 될지 제가 차, 차가 작아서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여러분들 그, 여기서 제가 지금 여기 장모님 댁에서 뭐 걸어서 연애집까지 한 이백 미터 정도니까 여기에 다섯 집 있고 거기 예뻐누님 집하고 연애집이니까 세탁기는 여기다 놓을게요. 여기다 놓고 왔다 갔다 해서 좀 쓰는 걸로. 그래도 빨래를 직접 하는 것보다는 편할 겁니다. 하루에 세탁기가 일곱 번, 여덟 번 돌아가야 되면 일, 이 년 안에 고장 날 것 같은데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가로등도, 예, 가로등도 한 일, 이 년 안에 또 수리하거나 뭐 교체해야 될 텐데 일단은, 예. 예.
예, 여정, 여정. 예. 자, 여러분, 우리 셋째 딸내미 선물은 요겁니다. 이거 뭐냐면 여기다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고, 아, 요거를 밑에다 요거 움직이면, 아, 비싼 건 아닌데 애들은 재밌어 할 거예요. 예, 왔잖아. 예. 아, 우리 자오는 자고 있고, 자오도 하나 더 샀습니다. 자오 것도. 예. 그 뭐야, 오빠 것도 샀어요. 예, 총 세 개. 항상 뭐가 있어야 오는 우리, 예, 예. 프로입니다, 프로. 멤버, 이거 보홍 멤버. 아니, 얘들은 그냥 칠판인 줄 알았는데 사라지니까 신기하잖아요.
Ờ, Bữa lấy một tôi một นี่นะค่อยค่อยเขียนเอสิค่อย
이렇게 그리고 <laughs> 해보고 싶다고.
เดียเด้ง
뭐 마음 같아서는 엄청나게 다 주고 싶지만 현실은 하나씩입니다. 머릿수가 많으면 돌아가는 게 적죠. 김태화. 아. 네. 무언가를 갈구하는 어린이들의 눈빛. 이 눈빛을 무시하는 어린이들 말이죠. 예. 어쩌? 아! 예. 종류별로 하나씩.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예. 어. 야. 아? 으. 예, 똑, 똑같이 줘야 되니까. 이게 다 같이 줄 때는 똑같이 줘야 돼요. 예, 인사하라고, 어쩌고 하라고. 에? 그 깐난애가 이만큼 컸어요. 아니, 아니.
<laughs> 혼자 할 수 있답니다. 예. 우와, 갱태! 예, 예, 보시면, 예.
ตัวนี้ตัวนี้ ห้อง
예, 여기다 물 넣고, 예, 돌리고, 여기는 탈수기.
ห้องซัก ตัวนี้เราห้องอบตัวนี้นะ
예, 결국은 저렇게 애들이 소녀 소녀스럽게 생겨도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잘합니다. 네, 모두가 함께 만드는 미역. 미역국.